우리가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는 직장에 다니다가 내 의사와는 상관없는 퇴사 또는 해고로 인하여 직장을 잃었을 경우 실업급여를 지급받음으로써 잠시나마 경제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요. 올해부터는 고용보험의 실업급여 수령금액과 제도가 개편된다고 하여 정보 가져왔습니다. 먼저 실업급여의 조건은 고용보험 가입기간이 퇴직 전 18개월 동안 180일 이상이어야 하고 근로의욕이 있으나 비자발적으로 퇴사하여야 하는데요. 여기서 고용보험 가입기간은 급여를 받는 날짜를 기준으로 계산하기 때문에 보통 요즘 주 5일을 근무한다는 가정하에 7개월 이상을 근무해야 180일이 충족되게 됩니다. 그럼 2023년에는 실업급여의 어떤 부분이 바뀔까요? 먼저 실업급여의 하한액이 인상되었습니다. 실업급여의 상한액인 평균임금의 60%는 변동이 없지만 최저임금이 상승하면서 1일 소정 근로시간이 8시간인 근로자를 기준으로 기존의 60,120원이었던 하한액이 61,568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따라서 2023년도에 받을 수 있는 1일 실업급여 최고액은 상한액 66,000원, 하한액 61,568원이 되는데요. 만약 내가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자세하게 알고 싶다면 아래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고용보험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오른쪽 간편 모의 계산을 통해 나의 정보를 입력하고 계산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문재인 정부에서 인상하였던 실업급여 하한액과 반복적으로 퇴사하여 실업급여를 수령하는 등의 문제로 현재 고용보험기금이 거의 고갈되었기 때문에 정부에서 실업급여 수급 요건을 강화하고 기존 80%를 지급했던 하한액을 60%로 낮춰서 지급한다는 기사와 영상들이 올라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는데요. 이러한 이야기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고 합니다. 정부는 실업급여 하한액의 지급 비율을 낮추는 것에 대해서는 고용보험 개편 방안에 대해 관여한 바가 없으며 현재 방침은 확정된 것이 없다고 밝혔고, 고용보험 수급에 필요한 6개월 180일 재직 조건은 재직 후 퇴사를 반복하여 부당하게 실업급여를 수령하는 사람들을 막기 위해 최소 근로기간을 10개월 이상으로 변경하는 방침을 논의 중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일상에 필요한 바뀌는 제도가 있으면 빠르게 영상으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